이번 시간에는 양도소득세 신고 시 꼭 확인해야 할 사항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양도소득세 신고 시 필수 확인 사항. 일. 신고 기한 확인. 기한 내 신고 필수. 양도일이 속한 다음 달 말일까지 신고 및 납부. 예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에 부동산을 매도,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까지 신고. 기한 내 신고하지 않으면 가산세, 무신고 가산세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부과. 이. 양도소득세 계산 시 필수 항목. 양도소득, 양도가액, 취득가액, 필요경비, 장기보유특별공제, 양도가액, 실제 매도 금액, 취득가액, 취득 당시 매입 금액 실거래가 기준, 필요경비, 중개수수료, 취득세, 인테리어 비용 등. 장기보유특별공제, 보유기간에 따라 최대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공제. 삼. 비과세 및 감면 요건 확인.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. 보유기간 이 년 이상 조정 대상 지역은 이 년 거주 필요. 십이억 원 이하 주택은 비과세 초과분만 과세. 임대주택 등록 시 감면 가능. 농지, 공장 등 감면 요건 확인. 사. 신고 방법 선택. 직접 versus 세무사 versus 홈택스. 홈택스 전자신고 가장 편리, 자동 계산 가능. 세무사를 통한 신고 복잡한 경우 추천. 세무서 방문 신고. 오. 신고 후 납부 기한 및 방법. 신고 기한 내 납부해야 연체이자 가산세 없음. 분납 가능. 납부세액 이천만 원 초과 시 최대 이 개월 분납. 카드, 계좌이체, 방문 납부 가능. 양도소득세 신고 시 주의할 점. 양도가액을 낮게 신고하면 탈세로 적발될 위험. 필요경비 증빙자료, 계약서, 세금 계산서 등 꼭 보관. 기한 내 신고 안 하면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부과. 이번 시간에는 양도소득세 신고 시 꼭 확인해야 할 사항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